오늘은 고등수학상 다항식에서 조립제법에 대해서 할 예정입니다. 조립제법에 대해서 수업이 끝났을 때 아, 하는 방법은 이런 거구나. 아, 이거는 주의해야 되겠다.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기억을 하시고 마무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조립제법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나누기를 할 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누기를 하기는 하는데 나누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이긴 한데 문제가 되는 건 무엇이냐? 문제가 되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가능하다. 일 차식 이외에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우리는 조립제법이 가능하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다면 우리는 니은을 먼저 그립니다. 니은을 먼저 그리게 되면 여기서 계수들만 따면 이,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일로 구성되어져 있죠. 그러면 얘를 영으로 만들 수 있는 x의 값은 몇이 됩니까? 일이죠. 그러면 거기에 일을 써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얘를 내릴 때 그냥 내려주면 돼요. 첫 번째 이. 그러면 여기에 써줘야 되는 건 어떻게 써주냐? 이 일과 이를 곱하기를 써준 이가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얘네 둘을 그냥 더해주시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일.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간다? 곱하기. 그래서 마이너스 일. 내려갈 땐 더하기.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겠죠. 올라갈 땐 어떻게? 곱하기. 그래서 여기서 계산을 해주니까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계산됐죠? 그러면 여기다가 마무리로 이렇게 니은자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뭐를 의미하느냐? 얘가 몫이 돼요. 여기가 영 차, 그리고 여기가 일 차, 여기가 이 차. 그래서 몫은 어떻게 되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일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당연히 상수항밖에 남지 않아서 나머지는 숫자 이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나누기 x 마이너스 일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 계수를 따야 되는데 여기에 계수는 삼 차식인 이, 이 차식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영, 일 차식도 없습니다. 영.
상수항은 마이너스 사로 구성되어져 있죠. 니은자 그리시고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몇이다? 얘를 영으로 만드는 숫자다. 얘를 영으로 만드는 숫자는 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숫자는 그대로 내려주시면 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곱하기를 해줘서 사가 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더하기, 더하기니까 사. 여긴 어떻게? 곱하기, 그래서 팔. 그리고 더해주니까 또 팔이 나오겠죠. 여긴 또 어떻게? 곱하기 십육, 십이. 마무리. 그러면 몫은 영 차, 그리고 일 차, 그리고 이 차가 되기 때문에 몫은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팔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뭐가 된다? 나머지는 십이가 되는 거겠죠. 이해되시죠? 그럼 두 번째, 당연히 주의사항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주의사항, 얘가 몇 차식으로 나누는 건가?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당연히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 차식의 계수가 일일 때랑 아닐 때를 한번 구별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구별을 하냐? 예를 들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마이너스 팔 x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준다고 해보시죠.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마이너스 육, 십, 마이너스 팔로 써주실 테고, 그리고 니은자 그리시고 여기를 영으로 만드는 이를 쓰게 되겠죠. 그럼 그대로 내리고 곱하고 사, 또 곱 더해주고 곱했고 마이너스 사. 그럼 더해주고 곱하고 그럼 뭐가 돼요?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더해주니까 사가 될 겁니다. 그럼 얘는 몫이 뭐가 되냐? 몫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육, 나머지는 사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다른 경우도 한번 고민을 해보죠. 어떤 경우냐면 똑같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마이너스 팔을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눌 텐데, 그럼 얘도 똑같을 거예요. 어떻게? 이 마이너스 육, 십, 마이너스 팔. 그리고 얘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은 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내리고 또 곱해주고 계산하시고 곱해주고 계산하시고 되겠죠. 그럼 얘는 몫이 뭐가 되냐? 몫은 얘도 똑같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육이 될 거고 나머지는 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 나누는 게 분명히 다른데 여기서 보시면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경우랑 이 엑스 마이너스 사랑 나눈 경우랑 당연히 나눈 게 다르기, 때, 다르기 때문에 몫과 나머지는 당연히 변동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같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뭐가 되냐? 얘를 영으로 만드는 것은 당연히 중요한 숫자지만 우리는 그 나누는 숫자가 계수가 일일 때로 작용을 하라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마이너스 팔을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라는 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육 나머지는 사라는 소리랑 똑같다는 소리예요. 얘도 우리가 원하는 나누기 같은 경우에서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길 바랬지만 이 조립제법을 했다는 뜻은 뭐가 되냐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마이너스 팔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다는 걸로 똑같이 인식을 해서 몫은 똑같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육 더하기 사로 조립제법이 작용이 됐다는 소리랑 똑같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는 걸 원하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 몫에서 이를 다 추출을 해서 이렇게 될 거고, 잘못 썼죠? 잠시 지우시고 이로 추출을 한다면 삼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럼 이 이를 여기다가 곱해주게 된다면 이 식은 어떻게 바뀌냐? 이 엑스 마이너스 사를 나누어서 몫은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나머지는 플러스 사가 된다는 소리죠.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분명히 우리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는 걸 원해서 여기다가 숫자 이를 쓰긴 썼지만, 얘 때문에 우리가 숫자 이를 쓰긴 썼지만 절대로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눈 걸로 인식하지 않는다. 왼쪽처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걸로 인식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여기서 작업을 해줄 필요가 있다가 되는 거겠죠. 아시겠죠? 한 번 더 꼭 복습을 해주시길 바래요. 우리 이 수업이 끝났을 때 기억해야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는 방법, 하는 방법, 여기에 써야 되는 숫자는 어떤 것이었고, 니은자 그리고 여기에 써야 되는 숫자들은 어떤 것들이며, 여기는 뭐가 작용을 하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꼭 한번 기억을 해보시고요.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서는 계수가 일일 때랑 일이 아닐 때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인수분해를 할 때 편해져요. 아시겠죠? 조립제법 두 가지 반드시 기억하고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